의지하는 것을 모두 없애실 것이다. 지금 제목이 무섭죠? 그러나 이사야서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다 그런 것 같아요. 경계하고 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점검해 보지 않으면 안 되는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사야 3장은 죄가 그 땅에 보편화되었을 때 일어나는 두 가지 중요한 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 사회가 있을 때 그 사회를 구성하는 그 영적인 건강을 보여주는 두 가지 중요한 지표가 있는데요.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지도자들이 건강한가, 그리고 두 번째는 여성들이 건강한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첫 번째로 지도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 여러분, 사회가 얼마나 건강한가 하는 것은요, 그 사회의 지도자가 바르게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하고 또 건강한 사회가 그럴 때 될 수 있다는 것으로, 그런데 지도자가 잘못되고 혹은 지도자를 잘못되게 하는 그 사회가 되면 그 사회는요, 병들고 아픈 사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지도자들을 잘못 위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돼요. 제가 지난주에 서울을 이렇게 가면서 오랜만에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연착돼가지고 또 그 추운 날 또 주님은 눈을 준비하셨어요. 또 지하철을 타고 그 수요 예배 설교하러 가는데 또 걸어가지고 그 교회까지 가는데, 교회에서 1시 조금 넘어 출발했거든요. 근데 거기 갔더니 5시예요. 그러니까 <laughs> 4시간을 가면서 아, 왜 내가 이렇게 됐나 라고 생각해 보니까 다 박 집사님 때문에. 박 집사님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기도해가지고 아니, 다 박 집사님 때문이다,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갔던 기억이, 제가 지금 애드립이 아니라 그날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지하철 타고 가면서 참 나를 위해 기도하고 중보해주는 분들이 있기에 또 이 길이 믿음의 걸음을 옮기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해봤던 시간이 있어요. 우리가 정말 이 시대의 지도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동시에 여러분, 그렇기에 여러분 저를 위해서 정말 많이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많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여러 가지 모양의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셔야 되는데, 오늘 말씀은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지도자들을 잘 못 위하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에 그 죄의 핵심이 무엇이었습니까? 죄의 핵심. 죄의 핵심 무엇이었을까요? 스스로 하나님이 데려가는 거죠. 죄의 핵심은 스스로 하나님이 데려가 했던 거예요. 여러분 중에 누구도 내가 하나님이다, 우리 공동체는 그런 분이 생겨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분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 저와 이제 성경 공부를 하기로 했는데 아직 연락이 없는 분이 계신데 기도하는 분 중에 왜 이렇게 하나님이 많냐는 질문을 하는 분이 계세요. 왜 이렇게 하나님이 많아요? 아버지 하나님도 계시고 어머니 하나님도 계시고, 그 어머니 하나님 다음엔 그러면 삼촌 하나님이고 그 이모 하나님인 거냐고. 저에게 진짜 질문한 내용이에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없겠지만 또 없기를 축복하지만 자세히 보면 사람 속에는요 그런 경향이 다 있다는 거죠. 놀랍지 않습니까? 사실은 놀라운 일도 아니에요. 나 스스로 돌아보면 얼마든지 발견할 수 있어요. 내가 스스로 하나님치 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이루어내고 그 목표를 이루고 나면 이룬 것을 스스로의 힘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 거예요? 보존하고 지키고 싶은 거예요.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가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공급을 의지하며 살아야 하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의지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에 창조주로부터 우리가 얻은 것이고 받은 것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입니까? 관대할 수 있는 거죠. 왜? 내 것이 아니니까. 뭔가를 흘려보내고 나눌 때에 아까워하지 않고 풍성히 나눌 수 있는 이유 중에 그 일이 그렇게 가능해야 하는데 자기 어떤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려고 하고 그런 것들을 해결하고 이루고 나면 내 방식으로 그것들을 지키려고 하는 경향이 우리 안에 있기에 우리가 때론 우리가 그렇게 입 밖으로 내진 않지만 정말 하나님처럼 나 스스로 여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 돌아봐야 할 때가, 점검해야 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살다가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자녀에게 기대하게 되죠. 자녀에게 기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혹 또는 다른 어떤 지도자에게 그런 것들을 기대하는 그런 어리석은 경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 참 자유할 수 없고 쉽지 않지만 자녀는요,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인격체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직도 그렇게 많이 키우지 못했지만 우리 집사님, 내 자녀들 내 생각대로 크시던가요? 내가 다 이 아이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 시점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키워야지, 그런 꿈을 꿔보지만 좀 쉽지 않아요. 참 쉽지 않아요. 성도인 여러분과 제가 세상을 그렇게 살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 사회는 보나마나 한 것이죠. 병드는 거예요. 그렇게 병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말씀 나누고 있지만 인생을 의지할 것이 무엇이냐? 그 코에 뭐가 붙어 있다는 거예요? 호흡이 붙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연약한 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여러분, 그런데 지도자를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하나님인 체하면서 그 죄의 경향이 자기는 안 되는 것을 알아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인물을 마치 어떤 하나님인 것처럼, 혹은 그렇게 고백하지 않을지라도 그렇게 대한다는 거예요. 불가능이 없을 것처럼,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기대하다가 충족이 안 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분노하는 거예요. 분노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지도자도 사람입니다. 지도자도 사람이에요. 죄를 가지고 태어난 똑같은 인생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으로 그분의 일하심이 없이는요 절대로 존재할 수 있는 없는 피조물임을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의 반대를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교만의 반대를 겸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겸손의 핵심은요, 무엇이냐면 절대로 자기를 하나님 자리에 두지 않는 거예요. 자기를 하나님 자리에 두지 않는 거예요. 자기를 뭐 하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의 기준으로 평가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평가를 따라서 자기를 평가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겸손한 자예요.
그래서 은근히 남들보다 자기를 훌륭하게 평가하면서 말을 하지 않지만 마음속으로 혹은 말로 남들을 무시하거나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귀하게 여기는 것은요, 교만한 모습이라는 것으로. 여러분, 그런 모습 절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드렸죠? 우리가 정말 실수하는 부분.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 나는 자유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 안에 내가 동조하고 있는 모습, 누군가를 낮게 여기는 모습, 존중하지 못하는 모습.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누군가의 말을 빗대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게 나죠. 그게 내 모습이죠. 학벌이 없어서 나는 천대를 받는구나. 세상은 이렇게 생각하지만 절대로 여러분 스스로 그렇게 보지 말고 아들 하나님 생명으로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눈으로 여러분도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열등감이나 우월감이 아닌 하나님이 나를 보는 눈으로 나를 보면서 사람을 귀하게 여길 줄 알고 그것이 신앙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도자들을 어리석게 의지하고 높이는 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지도자들을 어떻게 하신다는 겁니까? 제하여 버리신다는 거예요. 우리 1절과 2절과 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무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아멘. 여러분, 경제적으로 좋아지며 양식과 물을 의지하자 하나님이 그 의지하는 것들을 제거해 버리신다는 거예요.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하나님이어야 하는데 엉뚱한 것을 신뢰하고 붙들 때 하나님은 그것들을 어떻게 된 거예요? 거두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를 건강하게 위하지 않으면 여러분, 자녀에게 해가 되는 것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인이라는 것을요, 한시도 잊으면 안 돼요. 우리는 자녀를 제대로 사랑할 수 있는 자가 아니죠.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자녀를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자녀에게 해가 되는 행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함이 없이는요, 누구도 바르게 사랑할 수 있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는 이 어리석은 시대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복된 믿음을 선물로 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지도자들을 의지하자 드러내시는데, 어떤 지도자들을 드러내세요? 사회에서 말하는 모든 종류의 지도자들을 다 제하여 버리시는데요. 첫 번째로 등장하는 누굽니까? 군사적인 지도자. 여러분, 참 이번 주 이슈가, 지난주 이슈가 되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에게 참 이렇게 센세이션했던 이슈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스타벅스였어요. 스타땡땡. 저 그 북한을 바라볼 수 있는 바로 앞에 스타벅스가 생겼다. 그 사람들이 그 민통선 안으로 들어가면서 신분증을 <laughs> 제시하고 100몇 미터를 걸어가서 스타벅스에 방문하는, 그래서 세계 외신들도 주목하고 있는 그 사건을 제가 이렇게 뉴스를 보면서, 야, 참 대단한 나라다. 휴전하고 있는 정전, 그러니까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 언제든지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이 나라에서 그 앞에 스타벅스가 들어왔다는 것들을 보면서 상징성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보면서 참 스타벅스와 관련된 분이 계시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타벅스가 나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이 시대가 참 대단하다는 저에겐 참 충격적이었어요. 그리고 꼭 거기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 전쟁이 끝나지 않은 나라에 그 휴전선의 근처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커피 프랜차이즈가 들어왔다는 게 참 저에겐 참 충격 중에 하나였어요. 군사적인 지도자를 제해버리면, 이 땅에서도 군사적인 지도자를 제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가운데 이스라엘이 최고의 목적으로 세웠던 게 그 지도자를 죽이는 일이었잖아요. 그리고 정말 죽였다는 외신 보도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나라를 보호할 수 있는 장관을 제하겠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정치적인 지도자를 제해버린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정권이 바뀌면서 모든 그 지수가, 그 주식의 지수가 올라갔다. 블랙 데이라고 하나요? 무슨 데이라 그러죠? 우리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 무슨 데이라고 합니까? 네, 그거 데이 하면서 그 지수가 이렇게 올라갔다는 제가 뉴스를 보았어요. 우리나라는 왜 그럴까? 우리나라는 떨어지고 있는데 미국은 이렇게 리더가 바뀌면서 그 지수가 올라갔대요. 그래서 막 기대감을 갖고 있나 봐요. 그 정치 지도자가 정말 중요한데 2절에 보면 재판관, 장로. 여러분 재미있는 것은 3절에 보니까요. 3절에 보면 이렇게 눈을 보세요. 귀인, 모사. 여러분 이런 사람들까지도 다 제해버리신다는 거예요. 더 재미있는 3절이 나오는데 이 정말 무서운 게 종교 지도자들을 제하여 버린다는 건데 여러분 그 2절 3절에 보면 특별한 단어가 나와요. 뭐냐면 선지자와 복술사도 나오는데 3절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3절에 보면 누가 나와요? 요술자. 이렇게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선지자를 빼고는 하나님이 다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말하자면 그러니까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까지도 없다는 거예요. 다 제거해 버리시겠다는 거예요. 4절 네 번째로 경제적인 지도자들을 제하여 버리십니다. 여러분 그 사회가 필요한 건강한 지도자들을 엉뚱하게 위하고 편가르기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런 어리석은 자들의 죄를 보면서 건강한 지도자들을 데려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회가 어떻게 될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4절 우리 어린 친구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4절입니다. 아멘. 4절만. 여러분 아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말하자면 나이가 어리다 이런 의미도 있겠지만 그 핵심이 뭐냐면 자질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자질이 안 되는 사람. 지도자로 세우는 것으로, 그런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는 것으로 경험이 충분하지 못한 사람들이 지도자로 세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세워져야 할 건강한 지도자들이 잘 세워지지 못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건강한 지도자를 제하여 버리시자 지도자가 될 자질이나 경험이 못한 자들이 지도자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5절을 보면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멘. 이런 말씀 참 아멘하기가 쉽지 않은데 사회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건강한 지도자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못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건강한 지도자를 보내주신 것 감사하면서 그 지도자들을 적절하게 쓸 줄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들이 있는 사회에 그 지도자들을 의지하고 믿는 그 백성들 때문에 하나님이 그 지도자들을 거두어 가시는데 어린아이와 소년들이 지도자가 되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백성들을 학대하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오면서 산전수전 다 겪어내신 훌륭한 어르신들 앞에 고개를 숙이고 마음을 기울여 들으려는 그 젊은 세대들과 그렇게 힘든 시간을 다 보내왔기 때문에 젊은이들을 바라보는 것만 봐도 이렇게 행복해하고 그들이 정말 건강하게 자라주길 축복해주는 어른들이 가득한 사회가 되어야 건강한 사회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들의 지금 중심성만 드러내면서 젊은 사람들은 어른들이 해준 게 뭐가 있어? 하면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어른들은 내가 너한테 이놈의 새끼들 내가 해준 게 얼마나 많은데 날 이렇게 대해? 그런 사회가 되면 망하는 거죠. 그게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계신 자리에서 어른들을 공경할 줄 알고 젊은이들을 정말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되는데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자기 논리밖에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어리석은 사회는요, 건강한 지도력을 잃어버린 사회라고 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와 같지 않은 정말 건강한 공동체 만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들이 하고 있는 또 다른 일이 무엇입니까? 천한 자가 존귀한 사람에게 예의 없이 대한다는 거예요. 높은 사람이 갑질하는 것도 안 되지만 천한 사람들이 사람을 귀하게 여길 줄 모르고 고개 숙일 줄 모르는 사회도 문제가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세대 이렇게 보면 점점 사회가 그런 모습으로 자꾸 변해가는 것 같아요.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도 사람을 존경할 줄 알고 사람을 귀하게 여길 줄 알고 그 영혼들의 그 가치와 땀 흘림의 수고들을 잘 알고 그런 건강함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을 아무렇게나 대하는 그런 나쁜 사회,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절대로 이렇게 반복해서는 안 될 것이에요.
제가 도마동에 우리 교회가 위치해 있을 때 새벽 차량 운행을 가다 배재대 쪽을 가다 보면 그 새벽에 전날 그 모인 쓰레기, 대학가이기 때문에 그 어디입니까? 그 학교가 있는 그 근처가 엄청 더러워요. 그래서 새벽마다 그 쓰레기를 청소하는 분들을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너무 귀한 분들 아닙니까? 근데 그 귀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향해서 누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누가? 제가 어린 시절에 어른들이 공부 안 하면 뭐라고 했냐면 농사 짓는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허민호! 너 공부 안 하면 농사 짓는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 사회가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너무 어려운 시대를 살다 보니까 자녀들 공부해야 한다고 그렇게 어떤 어른들의 마음이 담겨 있는 이야기라고 지금은 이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농사를 천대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나이가 들고 이렇게 보니까 농사 짓는 게 쉬운 게 아니죠. 기술이 필요합니다. 기술이. 우리가 올해 고구마 농사 망치지 않았습니까? 농사도 기술이 필요해요. 어떤 직업도 높고 낮음이 없는 거예요. 어떤 일도. 제발 성도인 여러분과 저는요, 세상의 보편적인 가치관으로 사람들을 그렇게 대해서는 안 되고, 여러분 직업을 그렇게 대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길 줄 알고 존경할 만한 사람을 존경하는 그런 사회가 건강한 사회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교회를 섬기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하고, 그런 교회를 통해서 세상으로 다른 질서와 문화가 흘러가야 우리가 세상을 바르게 섬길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사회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보세요. 6절과 7절 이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겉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네 손 아래에 두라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아멘. 지도자가 되는 것과 옷이 하나 더 있는 것이 무슨 <laughs> 상관이 있습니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런데 어처구니 없는 사회가 건강한 지도자를 다 잃어버리니까 옷 하나 있는 사람을 향해서 너 옷이 있으니까 우리 지도자가 되어 주어 이야기하는 거예요.
코미디죠, 코미디. 얼마나 사람이 없으면 이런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려고 하는 시대가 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건강하게 의지할 때 여러분과 제가 세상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대의 정신처럼 사람을 쫓고 찾고 사람을 의지하는 정신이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할 줄은 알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르게 신뢰하며 피조물의 자리를 떠나지 않을 때 스스로를 하나님처럼 여기지 않고 자기가 못하는 것을 남들에게 기대하지 않을 때 여러분 정말 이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않기를 축복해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죄로 인해 영원한 영원한 죽음의 자리에 갈 수밖에 없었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 아닙니까? 오늘 오전에 아이들과 예배하는데 그 아이들 영상을 보는데 막 어떤 아이가 하나님 나라로 막 뛰어오는데 갈 수가 없어요. 앞에 낭떠러지가 있어서 요 앞인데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면서 어떻게 했죠? 한숨을 쉬세요. 안타까워서. 안타까워서. 내가 사랑하는 이 아이들, 이 생명들 내게 마음껏 올 수 없는 거예요. 죄로 인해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보내주심을 기념하는 이 귀한 이 대림절 이 절기에 여러분 자기를 스스로 하나님인 것처럼 여기면서 자기 방식으로 뭔가를 보존하고 지키려고 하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받은 것 일정 기간 잘 사용하다가 우리는 이 여행을 마치는 자임을 절대로 잊지 말고 모든 것이 은혜임을 기억하는 이 복된 한 주, 이 대림절의 첫 시작을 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